이제 여러분들도 손가락 하나만 까딱하면 이렇게 전등이나 조명도 제어를 할 수 있고 여러분의 손을 어느 기기에서든지 이렇게 마우스로 활용을 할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잇슐랭입니다. 오늘은 정말로 오랜만에 신기한 것을 가지고 왔습니다. 일단 인트로에서 영상을 보셨죠? 사실 이건 제 손을 카메라로 인식해서 하는 그런 어려운 게 아니라 이렇게 갤럭시 워치 하나만 착용하면 안드로이드 기기부터 iOS 기기까지 다양한 디바이스에서 여러분의 손을 마우스처럼 활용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바로 방법부터 알려드릴게요. 일단 이건 웨어오에스가 지원되는 갤럭시 워치가 필요합니다. 삼성 갤럭시 워치의 경우에는 갤럭시 워치 사 시리즈 이후부터 된다고 합니다. 그냥 웨어오에스가 지원이 되는 워치다. 그럼 가능합니다. 이렇게 웨어오에스인 워치가 준비되셨다면 플레이스토어에 가셔서 와우마우스를 설치해줍니다. 만약 설치 불가라고 뜨거나 검색이 안 된다면 휴대폰 화면에서는 이 기기를 클릭을 해서 워치로 변경을 해주시면 이렇게 검색이 되어서 나옵니다. 아니면 바로 워치에서 플레이스토어를 들어간 다음에 와우마우스를 검색해서 설치를 하셔도 됩니다. 이렇게 설치를 하셨다면 이제 세팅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어플을 가장 먼저 설치를 하면 이렇게 설명이 나옵니다. 블루투스 기기를 먼저 연결을 하고 그냥 이렇게 손가락을 세 번 클릭해주면 끝입니다. 보통 워치나 시계를 왼손에 많이 착용을 하시잖아요. 근데 이거를 사용할 때는 오른손으로 조작하는 게 조금 더 편하더라고요. 아무래도 저희가 평소에 마우스를 오른손으로 조작을 해서 그런 것 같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왼손으로 조작을 한다고 해서 안 되는 것은 아니니 이것은 본인 선호에 맞게 조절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만약에 워치 착용 위치를 바꿨다 그러면 설정에 들어가서 left, right만 다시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한번 기기를 하나하나 연결해 보면서 각각의 기기에서 어떻게 제어를 할 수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가장 먼저 안드로이드 모바일 기기인 스마트폰과 한번 연결을 해보겠습니다. 일단 워치가 휴대폰이랑 연결이 되어 있으면 이게 생각보다 연결이 쉽습니다. 가장 먼저 워치에서 이 와우마우스를 실행해 주시고 상단에 있는 블루투스 아이콘을 눌러서 블루투스 검색 허용을 눌러줍니다. 그런 다음에 휴대폰에서 블루투스를 검색한 다음에 워치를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만약 이미 연결이 되어 있다면 그냥 이 와우마우스에서 디바이스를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이게 제가 워치랑 연결이 안 된 휴대폰을 제어해 보려고 했거든요. 근데 그건 안 되더라고요. 휴대폰의 경우에는 워치가 등록된 휴대폰만 제어가 가능합니다. 그러면 한번 휴대폰이랑 연결을 했으니까 사용을 한번 해볼까요? 이렇게 팔을 움직이면은 휴대폰의 마우스가 이렇게 움직이는 것을 볼 수 있고, 만약에 클릭 터치를 하고 싶다 그러면 핀치라고 하는 동작인 검지와 엄지를 이렇게 꼬집해 주시면 클릭이 됩니다. 그러면 이런 식으로 휴대폰을 거치해 두고 유튜브도 손쉽게 볼 수 있고 다양한 것을 할 수 있더라고요. 근데 한 가지 아쉬운 게 안드로이드 디바이스, 즉 갤럭시 기기에서는 스크롤이 안 됩니다. 이 와우마우스가 핀치로 마우스 클릭은 지원을 하는데 핀치 홀드는 아직 지원을 하지 않아서 정식적으로는 스크롤이나 드래그 등을 지원하지 않아서 이러한 것들을 사용하지는 못하더라고요. 제가 이거 관련해서 이 와우마우스 개발자에게 한번 물어봤거든요. 한번 같이 보시죠. How to scroll and when do you support drag?
iOS and iPadOS supports this assistive touch feature. When you activate it, um, you can tap and flick.
And you find this in the accessibility settings. We haven't seen this feature yet on Android devices. Uh, you can also use the bezel to rotate, um, to scroll up and down. Um, but this is not our most um, liked feature.
Um, so maybe in the future we can bring pinch and hold once it's robust enough for Wear O S watches. Uh, that's something we could do in the future.
이렇게 지원할 계획이라고 했잖아요. 제가 이걸 이메일로 또 한번 물어봤는데 이렇게 답변이 왔습니다. 또 갤럭시 device에서는 삼성 덱스가 가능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덱스를 연결하면은 휴대폰으로 조작을 할 필요 없이 손으로 손쉽게 이렇게 덱스 화면을 조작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앱서랍 화면도 넘길 수 있고 유튜브도 볼 수 있어요. 이게 생각보다 편한 게 보통 덱스를 연결하는 이유 중 하나가 모니터에 연결을 해서 오티티 서비스를 보거나 큰 화면으로 어플을 실행하기 위해서잖아요. 사실 모니터 앞에 있으면 그냥 스마트폰으로 이렇게 터치패드를 이용을 해서 덱스를 조절할 수 있긴 한데 멀리서 누워서 티비를 볼 경우에는 그게 어렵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덱스 모드에서 이렇게 활용을 하면 이게 생각보다 편합니다. 그 다음으로 제가 갤럭시 탭이랑 다른 갤럭시 휴대폰에 마우스로 연결을 해서 사용이 가능한가 궁금해서 한번 시도를 해봤거든요. 근데 이게 삼성 device끼리는 워치가 휴대폰하고만 동기화가 가능해서 다른 기기랑은 아예 블루투스로 연결을 할 수 없더라고요. 그러면 이번에는 아이패드랑 연결을 해서 한번 사용을 해볼게요. 애플이랑 연결하는 방법은 쉽습니다. 와우마우스를 실행해 주시고 상단에 있는 블루투스 아이콘을 눌러서 블루투스 검색 허용을 눌러줍니다. 그런 다음에 아이패드에서 블루투스 설정에 들어가 갤럭시 워치를 연결해주면 끝입니다. 그리고 이게 애플에서는 재밌는 게 아이오에스에 있는 설정을 이용을 해서 스크롤이 가능합니다. 이거 설정하는 방법도 알려드릴게요. 자, 워치랑 아이패드랑 연결을 했다면은 설정, 손쉬운 사용, 터치, Assistive Touch를 켜주시고 메뉴를 밑으로 내려서 터치 제스처 수행이 켜져 있는지 확인해주세요. 그러면 이제 아이패드에서는 이렇게 스크롤까지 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은 맥북과 연결 한번 해볼게요. 맥북에서도 연결하는 방법도 동일합니다. 이전 방법과 동일하게 와우마우스에서 블루투스를 검색할 수 있게 해주고 맥북에서 블루투스 설정에 들어가 갤럭시 워치를 연결해주면 끝입니다. 그러면 이렇게 맥북에서도 마우스처럼 제어를 할 수 있죠. 이것을 활용을 하면 발표를 할 때 피피티를 손쉽게 이렇게 넘길 수 있겠죠. 그리고 당연하게 블루투스가 되는 데스크탑이랑 노트북에서도 연결을 해서 마우스처럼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 이 마우스처럼 사용하는 것은 공식 문서로 정리를 해드리면은 윈도우, 안드로이드, 리눅스, 맥오에스, iOS, 아이패드오에스에서 사용이 가능하고 아이오에스와 아이패드오에스에서는 Assistive Touch 설정을 하면은 스크롤까지 사용이 가능합니다. 이 와우마우스를 사용할 수 있는 워치도 알려드리면은 갤럭시 워치 사, 오, 육 모든 시리즈와 틱워치 이쓰리와 틱워치 프로 쓰리에서 사용이 가능하고 구글 픽셀 워치 원과 투에서는 아직은 사용할 수 없다고 합니다. 이게 픽셀 워치용도 개발은 된 것 같은데 알고리즘 최적화가 아직 덜 되어서 출시를 안 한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애플워치에서는 사용 못하냐 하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는데 아쉽게도 애플 워치오에스에서는 블루투스 에이치아이디 모드를 지원하지 않기 때문에 애플워치용 앱은 제공할 수 없다고 합니다. 아, 그리고 제가 인트로에서 이 워치로 각종 조명을 제어하는 모습을 보여드렸잖아요. 이걸 한 번 더 보여드리면은 이렇게 방부를 가리키면서 손가락을 터치하면은 불을 켜거나 끌 수 있고, 조명의 경우도 이렇게 가능하고 이렇게 색상도 변경할 수 있습니다. 사실 근데 이건 앞에서 스마트폰이랑 워치랑 연결을 해서 마우스로 사용을 할 수 있다고 했잖아요. 이렇게 연결을 해서 스마트싱스 어플에서 마우스로 제어를 한 거였습니다. 어그로를 좀 끌어봤어요. 죄송합니다. 그럼 이게 아예 IoT 기기를 이 워치 제스처로 제어를 못하냐? 그것도 아닙니다. 이 개발자들이 에스디케이를 배포해 놓은 게 있는데 그것을 이용을 하면은 필립스 조명의 경우도 이렇게 제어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 에스디케이를 이용을 해서 코드를 조금 수정해 봤는데 한번 같이 보실까요? 이렇게 조명을 켜거나 끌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조명의 밝기도 조절할 수 있습니다. 개발자들이 계속해서 개발하고 있다고 하던데 나중에 그냥 이 와우마우스에서 바로 스마트 기기를 제어할 수 있게 해주지 않을까요? 이 부분도 제가 한번 물어봤는데 같이 한번 보시죠. What about smart home? How do you control lights?
C E S, we had this, uh, very wowish demo where Jamin controls lights with, with tap and rotating his hand. And, um, we have a implementation of Home Assistant and with Philips Hue lights, but we haven't published, published the docs yet. Uh, but we're gonna plan to, or we plan to, to do that soon. Um, yeah, but we can't say a date yet.
지금 보는 화면들은 개발사에서 에스디케이를 활용을 해서 이 기능을 만들어둔 것 같은데 이렇게 조명도 제어를 하고 티비도 켜고 swipe로 제어도 하고 블루투스 스피커도 제어를 하고 다양한 것을 제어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도 지금 열심히 개발 중인 것 같은데 빠른 시일 내에 이러한 기능들이 빨리 완성이 되어서 따로 에스디케이를 설정하지 않아도 바로 이 와우마우스 워치 앱에서 사용할 수 있는 날이 빨리 오면 좋겠습니다. 아무튼 오늘은 갤럭시 워치를 어디서든지 마우스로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을 알아봤는데 어떠셨나요? 생각보다 신기하지 않으셨나요? 이게 여러분들이 생각하기에는 반쪽짜리 기능일지 몰라도 제가 이 개발사랑 이야기를 해보고 reference를 조금 찾아본 결과 이게 발전 가능성이 크더라고요. 나중에는 아예 이 와우마우스 앱에서 아이오티나 각종 device를 제어할 수 있게 한다고 그러고요. 그래서 아주 기대가 되는 기술 중에 하나입니다. 이게 애플 비전 프로랑 연동을 하면은 생각보다 잘 활용을 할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 삼성에서도 이 공간 컴퓨터를 개발하고 있다고 소식을 듣긴 했는데 이 워치와 갤럭시 링을 활용을 한다면은 생각보다 제어가 잘 될 것 같아서 아, 기대가 되는 기술입니다. 아, 그리고 아마 이번 주 목요일에 오모크 전자상가 채널에 이 와우마우스 관련 영상이 올라갈 텐데 그것도 보시면 아주 재밌을 겁니다. 아무튼 다음에도 이런 흥미로운 제품이나 소식이 있으면 찾아오도록 약속을 드리면서 구독과 좋아요를 간절히 부탁드리며 오늘 영상 마칩니다. 끝! 아니 근데 이거 갤럭시 워치로 가능한 기술이었으면 그냥 삼성에서 개발해서 태블릿이랑 그런 데 사용할 수 있게 해주면 되는 거 아닌가? 어, 삼성에서 이 영상을 보고 아이디어를 얻어가서 신기술을 발표해주면 좋겠습니다. 근데 이거 더블포인트 회사 진짜 지켜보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아주 흥미로운 거를 만들어낼 회사 같아서 네, 아주 지켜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끝!